댄서 팝핀제이, 팝핀도균이 최근 불거진 모니카 저격 논란에 고개를 숙였다. 팝핀제이는 이십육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죄송하다며 이전에 제가 스토리에 올렸던 글은 절대 누군가를 비하할 목적으로 작성된 것이 아니었다고 사과했다. 이어 춤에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 있으나 이 춤의 초창기부터 활동해왔던 분들에게 배웠던 지식을 공유하려 했었던 것이다라며 제 글의 부족한 표현 방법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갈 수 있는지까지 고려하지 못한 부분에 대하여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한다고 재차 고개를 숙였다. 팝핀제이는 처음 늘이 올라온 날 전화를 통해 대화하며 제 글이 비하 목적이 아니라는 의미를 전달했다고 모니카에게도 사과의 뜻을 밝혔다고 전했다. 팝핀도균 역시 스우파 멤버분들께 이번 일과 같이 부적절한 방식으로 에스엔에스에 논란을 일으킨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모니카 누나와 직접적인 통화로 사과를 드렸다고 밝혔다. 이어 춤을 좋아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많은 댄서분들께도 이러한 일로 논란을 일으켜 죄송하다고 덧붙였다. 앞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 출연한 모니카는 스트릿 댄스 장르를 설명하던 중 팝핑, 팝핑에서 g를 빼서 팝핀, 팝핀이라고도 한다고 전했다. 이에 백 명이 넘는 스트릿 댄서들이 팝핑이 맞다는 글을 올려 집단 저격 논란이 일었다. 이덕행 기자 두케이원엔 스타뉴스 닷 컴.